지금부터 세미파이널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페셜하게 알려주시는 건 어떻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기 녹음실 아니야? 진짜 작곡가님 만나나?
너무 스페셜하잖아요.
여기 왜 왔을까나?
목을 풀어야 되나?
마메미모무.
아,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무슨 곡인지 정확히도 모르는 거잖아요.
궁금하다.
어, 뭐야? 어, 뭐야?
퍼즐린이네.
지금 아이도와 퍼즐링이 어디냐가 확실하게가 지금 알았으면 좋겠어.
여기가 일단 퍼즐린이야.
확신, 확신.
5000%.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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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퍼즐린의 프로듀서 가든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처음으로 조합해 주신 거라고 들었는데
네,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잘 어울려요.
사실 기대만 되고 걱정은 하나도.
어머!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오늘은 파트 분배를 위한 가녹음을 할 거라서
말도 안 돼.
엄청 긴장됐어요.
저는 차라리 먼저 하고 싶었어요. 전 또 메보를 원했기 때문에 제가 베이스로 먼저 기준점을 만들어주고 싶었어서
한번 쭉 그냥 불러볼게요. 역시 너무 좋아요. 각자 어떤 파트가 하고 싶으신지.
저는 좀 욕심을 내자면 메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사실 저는 지원님도 메인 보컬 해도 괜찮겠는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잘 어울리셨어서 메인 보컬 해도 괜찮겠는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잘 어울리셨어서 목소리가 진짜 이 곡이랑 잘 맞으셔서 메인 보컬 해도 괜찮겠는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잘 어울리셨어서
사실 좀 불안하기도 해요. 저도 지금 세미파이널에 오를지 안 오를지 모르는 상황이라서
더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메인 보컬 너무 중요한 역할인데 제가 잘 소화해내서 무대를 잘 꾸미고 싶은 마음이 강한 것 같아요.